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은 크리스마스 특집 영상으로서 크리스마스랑 좀 회사명이 좀 어울리는 회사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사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제가 12월 중순부터 좀 캡처해놓은 부분이 있었는데 사실 영상 찍으려고 캡처해놓은 건 아니었어요. 근데 좀 시기적으로 좀 어울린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돼서 크리스마스기도 하고 해서 좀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 이런 회사가 있었나? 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당연한 부분이고 그거 왜 그랬나 좀 살펴보도록 하죠. 공시들 캡처해 놓은 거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상호가 심엔터테인먼트에서 화이브라더스 코리아, 화이브라더스, 그 다음에 화이브라더스 코리아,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플리트로 변경했다가 최근에 이렇게 사명을 좀 변경한 부분이다. 그래서 여기 제가 이미지 저장한 명을 사명을 좀 다수 변경했다, 최대주주 변경자 간판을 교체했다라고 좀 표현을 해놨는데, 하여튼 사명 많이 변경하는 회사가 그렇게 좋은 거라고는 할 수 없는데 하여튼 요런 흐름이 있었고, 하여튼 간판이 변경되다. 그러니까 옛날에 화이브라더스 코리아가 이름 바꿔서 현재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엔터테인먼트가 돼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요런 식으로 지금 최대 주주가 변경될 예정이다. 이 세미콘라이트는 관리 종목이죠. 그래서 관리 종목이 최대 주주 들어온다는 게 조금 좀 찝찝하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별로 안 좋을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한데, 어쨌든 관리 종목이 어떻게 보면 자기 회사 앞가림도 못하는데 이런 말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다른 회사를 인수한다는 거는 좀 그렇게 안 좋게 보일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근데 그런 과정에서 또 반대로 생각하면 세미콘 라이트가 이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에 대한 부분에 여러 가지 부분을 보고서 좀 본인들도 잘 일어서려고 하는 측면에서 인수를 하는 거 아닌가라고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잔금을 이제 이렇게 좀 일정이 이렇게 좀 지연이 좀 됐던 부분이 있었다가 잔금 지연이 되었던 부분이 있었다가 결국에 12월 22일 최근이죠. 잔금 지급이 완료되면서 최대 주주가 변경이 완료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대 주주가 현재는 세미콘 라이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를 좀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 코스닥 시장 퇴출 요건인데 여기 중에 이제 장기 영업 손실이 나면은 이제 퇴출된다는 게 최근 4영업연도 영업 손실이 나면 퇴출이 된다고 하는 부분이고, 제가 여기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뒤로 가면 왜 이유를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4년 연속 영업 손실이 나면 관리 종목 지정이 된다. 그래서 혹시라도 4년 연속 영업 손실이 나고 있는 기업의 경우 좀 내년에 이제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이렇게 딱 봤을 때 내년에 4년 연속 적자 아니야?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17년, 18년, 19년 그리고 20년까지 만약에 여기 특별하게 흑자로 크게 내지 않는다면 4년 연속 영업 손실이 나면서 내년에 관리 종목이 좀 지정될 수 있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미 영업이 16년부터 19년까지 이미 4년 연속 적자 나고 있어요. 근데 왜 2020년에 왜 관리 종목에 지정되지 않았을까라고 봤을 때 이거 뭐지? 굉장히 물음표를 던질 수가 있는 부분이죠. 바로 그 부분은 바로 아까 제가 색칠해놨던 요 부분에 답이 있습니다. 지주회사는 연결 기준. 근데 이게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는 여기 보시면 여기 연결로 돼 있죠. 그 다음에 이것도 연결 기준이에요. 지주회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이게 뭔 소리냐 라고 봤을 때 이 지주회사라는 거는 이제 법률 시행령 기준상 기준이 있어요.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 따라서 이 기준에 충족이 돼야지 이제 지주회사가 되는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산총액이 5천억 이상이라든지 뭐 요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뭐 요거 이렇게 뭐 좀 더 관심 있으시다면 요거 검색해서 읽어보시면 되겠고, 아니면 요거 잠깐 제가 가만히 있을 테니까 읽어보시면 되겠고, 네, 아니면 영상을 좀 정지해서 읽어보셔도 되겠고, 하여튼 요런 부분인데, 하여튼 이 지주회사 요건이 안 된다라는 거죠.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렇다면 요거를 거꾸로 해석을 하면 연결 기준이 아니라 별도로 봐야 된다. 지주회사가 아닌 회사는 별도 기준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고, 그렇다면 별도로 봤을 때 영업손실이 4년 연속 영업손실이 아니라면 관리 종목에 지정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거 봤을 때는 이거 연결 기준인데 4년 연속 이미 적자가 났는데 2020년에 관리 종목 지정이 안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보시면 요거 그럼 별도 기준으로 왜 그러냐? 바로 18년도에 살짝 흑자가 있었다. 이게 이제 연결과 별도 뭔 차이냐라고 봤을 때는 연결은 이제 종속회사들의 영업이 그런 부분을 다 반영해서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거예요. 별도는 본인 회사만 해서 작성하는 부분이게, 그렇게 보면 18년도에는 이제 종속회사의 그런 자회사의 부분들이 적자를 내면서 이게 적자가 잡혀있던 부분이 있었었고 그런 가운데 별도로 봤을 때는 18년도에 흑자가 있었다. 그렇다면 2020년도 적자 내도 이 2년 연속 적자이기 때문에 내년에 관리 종목 지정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하여튼 이런 부분이고, 하여튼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하여튼 관리 종목 이제 내년에 지정되는 부분 회사들도 꽤 있을 텐데 이런 부분도 꼼꼼히 보셔야 되지 않을까 라고 이야기를 드리겠고, 물론 영업 손실 말고 다른 걸로도 지정될 수도 분명히 있겠지만 악재로서 하여튼 영업 손실 관련해서 있어서는 이런 부분도 체크를 해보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내년 주주총회에서 사업 목적을 변경한다는 거예요. 관광호텔업, 관광객 이용시설업 뭐 이런 내용을 이제 사업 목적에 추가를 한다는 건데, 아니 코로나 시국에 뭐 이런 걸 추가하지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근데 거꾸로 생각하면 코로나 이후 시대를 준비하면서 사업을 준비하려고 하는, 코로나 이후 시대를 보려고 하는 기업의 행보가 나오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 될 수가 있겠고, 지금 그래서 그게 결국에는 이제 주주총회에서 결국에 확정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 아직 확정된 건 아니죠. 하지만 어쨌든 웬만하면 이제 주주총회에서는 확정될 것이고, 그러한 과정 속에서 이제 뭔가 이제 코로나 이후 속에서 이런 부분들로 뭔가 관광객이 증가하면, 만약에 이제 코로나가 지금 굉장히 심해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제 코로나 이후 시대에서의 뭐 내년이든 내후년이든 이제 뭔가 액션이 좀 나올 수 있는 실적도 개선되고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요분을 상대로 유형자산 취득 목적으로 67억의 사채를 발행을 하고 있어요. 사채를 발행한다는 그런 공시예요. 공시 내용인데 이게 좀 재미난 부분이 있어요. 보시면 이제 여기 뭐 좀 정정돼가지고 납입이 1월 15일이라는 건데, 이게 또 유형자산 양수 결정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바로 이분입니다. 그러니까 요분이 갖고 있는 부동산을 사오면서 이분한테 이제 중도금, 요게 15일이잖아요. 이거 중도금 지급 대신 사채를 발행해서 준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꾸로 생각을 해봤을 때 회사 입장에서는 현금 안 나가고 사채 주면 사채 줘버리는 게 어떻게 보면 낫죠. 근데 이분 입장에서 생각을 해봅시다. 아니 현금 받는 게 당연히 좋은 거 아닙니까? 근데 회사채로 받으려고 한다 라고 봤을 때는 그렇다면 자기 부동산 가져가면서 이 회사가 나름 경영 잘할 거로 이분께서는 이 67억을 중도금을 사채로 받으려는 분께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 하여튼 그런 부분인데, 이게 또 재미난 게 이 사채가 뭐 캡처는 이렇게 해놨는데 이 사채가 이 금리가 0%짜리예요. 만기까지 보유해야지 이제 4% 주는, 만기 금리가 4%고 그냥 일반 표면 금리가 0%. 그러니까 매년 1년 1년 들고 있어도 이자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분께서. 그리고 만기까지 들고 있어야 4% 이자가 되는데, 아니 그러면 이 사람이 굉장히 손해나는 거 아닌가라고 봤을 때 이게 그냥 사채가 아니라 여기 뭐 캡처에는 안 나와 있는데 전환사채입니다. 전환사채. 흔히 말해 CB.
10입니다. 그렇다면 요거 이제 뭐 금리는 뭐 작지만 이 금리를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만기까지 사채를 보유해서 4% 금리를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67억을 나중에 이 주가가 움직일 때 요 회사에 뭐 사업이 좀 잘 풀리다 여러 가지 뭐 테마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해서 움직일 때 결국 주식으로 뭐 전환될 그런 일자, 전환이 가능한 일자는 좀 미래에 있긴 하지만 하여튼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그 미래 시점에 좀 전환을 시작을 해서 이 67억을 굉장히 뭐 주식으로 전환해서 주식으로의 차익을 얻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겠고, 하여튼 그런 부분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관심 있으신 분들 요거 관련된 발행 내역 좀 공시 찾아보시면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하여튼 요런 내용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요런 부분 이제 텐센트와 드라마 수급 협업, 그러니까 텐센트가 조금 끈끈한 관계를 갖고 있다. 지금 제가 OTT 관련해서 개장전 이야기에서 굉장히 이야기를 많이 해드린 부분이 있고, 어제 이제 쿠팡 OTT가 본격적인 서비스 시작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이제 내년에 디즈니 플러스가 국내에 들어오죠. 그래서 OTT 사업자의 경쟁이 치열해져요. 이 경쟁이 치열해지는 부분은 어떻게 보면 그 OTT 사업자들 간에는 굉장히 안 좋을 수 있어요. 근데 거꾸로 생각했을 때 콘텐츠 업종을 하는 회사들 입장에서는 이 콘텐츠에 대한 몸값이 높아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 부분에 있어서도 해당 회사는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콘텐츠 OTT 관련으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없잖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뭐 중국발로도 이런 부분 엮이면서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다. 과거 뭐 사명도 화이브라더스 코리아 화이브라더스였잖아요. 하여튼 그런 부분도 하여튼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하여튼 이런 부분이 있고, 현재 소속된 연예인이 이런 식으로 있다 라고 유해진 씨도 이렇게 있네요. 하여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물론 단점은 여기 소속된 회사 여기 47명의 연예인 중에 한 명이 사고 치면은 주가에 안 좋을 수 있는 부분인데, 하여튼 뭐 콘텐츠 종목으로서 뭐 봐야 되는 부분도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캡처본, 이 마지막 캡처본 메리 크리스마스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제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이게 뭔 장난이냐. 제가 이거 만들어서 캡처한 거 아니에요. 이 공시에서 나온 거 그대로 캡처한 건데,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인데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 요 발행회사, 이게 회사가 이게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기존에 자회사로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회사를 이미 종속회사를 보유하고 있어요. 자회사로 한 지분이 51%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그 회사에 대한 지분을 좀 더 확대하면서 자회사에 대한 지배력을 확대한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사명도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그리고 자회사도 메리 크리스마스, 굉장히 오늘 크리스마스랑 어울리는 종목이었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이제 캡처해 놓은 거는 다 이렇게 받고, 다 본 거 맞죠? 네, 이렇게 다 받고, 그리고 차트로 넘어가서 보도록 하면, 차트는 일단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여기 코로나 저점 이후 굉장히 주가가 올라갔다. 다 박살이 나고, 다 박살이 나고, 거기 코로나 저점에 발생을 했던 요 양봉에 거의 절반 구간 정도 뭐 흐름에 진행이 되고 있는 주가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지금 어떻게 보면 아직은 바닥이 완벽하게 잡혔다고 보기에는 애매한 주가 흐름이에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 바닥을 잡아주려는 시도가 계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고, 60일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내려오고 120 이동평균선 약간 거리 있죠. 그러니까 조금 더 기다려야 돼요. 이 차트적으로는 기다려야 되는 부분인데, 하여튼 그런 과정 속에서도 이게 이동평균선을 좀 모아주는 과정 속에서의 주가 흐름이 어느 정도 나아질 수 있는 것도 아닌가라고 볼 수가 있겠고, 하여튼 이러한 부분이다. 이제 주가는 바닥권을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차트가 연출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연봉상 보면 역사적인 저점을 이제 어떻게 보면 코로나 때 찍은 부분이에요. 여기 1735원이 연봉상 상장 후 최저점인데 이게 코로나 때 찍은 저점과 일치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역사적인 저점 구간에 다다라서 지금 이런 식의 뭐 지금 바닥을 잡아주려는 흐름이 연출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차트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월봉상에서 보면 월봉상 11월에 이제 양봉 하나를 잡아놓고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양봉 사이에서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 12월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월봉상 뭐 요런 어떻게 보면 월봉상에 약간 캔들이 뭐 애매하다 하면 애매한데 요런 흐름에 어떻게 보면 쌍바닥에 월봉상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 있고, 월봉상 보면 과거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끼가 있는 종목이었다는 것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뭐 여기서도 끼가 있었죠. 어떻게 코로나 저점 찍은 이후에도 하여튼 그런 끼가 있는 종목이다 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는 종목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뭐 공시들이 텐센트 관련 그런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 종목이고, 뭐 제가 보여드리는 부분 한 번씩 더 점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뭐 차트적으로는 아직 뭐 바닥을 잡아주고 있는 과정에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요런 종목이 있구나. 아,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오늘, 그리고 자회사로 메리크리스마스라는 회사를 갖고 있는 회사, 굉장히 크리스마스와 어울리는 이름이 어울리는 회사인데 크리스마스 전에 주가가 올라가진 않았어요. 하여튼 그런 부분인데, 하여튼 이제 내년이라든지 뭐 내후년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산타클로스가 뒤늦게 오는 흐름으로서 좀 주가에 긍정적으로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부분 생각해 볼 수 있는 종목 아닐까라고 좀 재미나게 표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좀 영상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가고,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고, 입장하시면 여러가지 장중 코멘트 무료 와 뭐 속보 올려드리는 부분이 있고 또 매수부터 매도까지 무료 공개 추천주 진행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입장하시면 채팅방 상단에 공지글, 요거 공지글 꼭 읽어주시고 채팅 참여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합니다. 박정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